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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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바이주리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왔냐면 성남시의 탄천 종합운동장에 왔어요. 종로에서 유전자 체질검사 데이터 쌓기 위해서 성남시로 이전한 지가 2년 되잖아요. 성남시민으로서 어떤 뜻깊은 일을 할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좋은 기회로 후원사로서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창덕궁 한의원의 광고판이 골키퍼 옆으로 노출이 되면서 저희가 선수단이 한 35명, 그 다음에 스태프가 한 10명, 그다음 직원들이 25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70명의 이 성남FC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유전자 체질 검사를 해드리고 또 이에 따른 생활이라든가 필요하다면 한약 치료까지 해드리기로 했고, 창덕궁 미인당의 에너지 테라피를 통증이나 각종 부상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치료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성남FC의 경기가 있을 때마다 만약에 방송이 나간다면, 그래서 저 L보드 판에 창덕궁 한의원 광고판이 보인다면 구독자분들은 반가워해주세요. 탄천 종합경기장에 들어오면 이런 지금 경기장으로 들어가는 입구, 그래서 줄 서고 있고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굿즈 판매하는 곳은 가볼까요? 캐릭터 이름이 까비랑 까오야. 까마귀가 아닌 까치잖아. <laughs>
가격대가 조금 있네요.
이제 곧 경기가 시작되려고 해요. 저 뭐야? 부천 서포터즈, 성남 서포터즈. 지난번에 그 경기 사전 답사하러 올 때 경기를 한번 봤는데 성남 FC 그 서포터즈 이름이 까치군단이거든요. 까치군단 뒤쪽에 LED 설치물이 <laughs> 이렇게 까치가 올라오는 거야. 근데 이게 2019년도에 만들었나? LED 조형물을 이렇게 배경으로 두는 서포터즈가 성남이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성남FC가 김남일 감독님 시절에는 1부 리그였잖아요. 지금은 2부 리그로 내려와 있으나 도약을 꿈꾸면서 절치부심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1등만 하는 잘하는 팀을 응원하는 맛도 있지만 싸워서 이겨서 올라가서 성적이 점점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팀을 응원하는 것도 의미 있잖아요. 응원할 맛 나고. 성남 FC 그 마스코트가 까치를 형상화한 까비랑 까오, 까비 까오 인형 두 개가 아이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작년 12월 달에 수원 삼성이 강원FC랑 0대0으로 비기면서 2부 리그로 내려오는 경기를 우리가 지켜봤거든요. 그래서 아, 2부 리그도 엄청 재밌어지겠다 그 생각을 하면서 작년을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어요. 신재원 선수를 기억하고 있는 게 다들 아시겠지만 인도네시아의 신태용 매직을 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감독님 아들이잖아요. 아, 맞다. 그 기사를 어젠가? 이번 주 기사를 봤는데 신태용 감독님이 늑막염으로 엄청 고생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늑막염이나 뭐 기흉이나 이렇게 폐 쪽의 질병들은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너무 힘들게 일하거나 이랬을 때 오는 질병이기 때문에 이제 급성기에 치료가 지나고 나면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누가 우리 신태용 감독님한테 한의원의 치료를 좀 받게 해드렸으면 훨씬 더 좋아지실 텐데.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오늘 하루에도 비가 무슨 동남아인 줄 알았어. 막 비가 쏟아졌다가 맑았다가 쏟아졌다가 맑았다가, 그래서 지금 엄청 후덥지근하고 비 올까 봐 걱정했는데 일단 비는 멈췄어요. 성남, 성남, 성남. 협약식 했으니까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오늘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맥주 한잔 하면서 전반전에 한 골 먹어가지고 후반전에 만회를 해야 되는데
가 오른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네. 여전히 살아있었고 박스 안쪽 짧게 밀어주고 전 선수가 오른
기회가 나오는데 잘 안 되네요. 아까 전반전에 제가 우리 신재원 선수 설명하면서 신태용 감독님 얘기 잠깐 했는데 오셨더라고요. 저기 앞에서.
인도네시아의 국민적인 영웅이죠.
근데 아들 때문에 오신 것 같진 않고 성남FC의 자문위원이시래요. 옛날에 여기 감독이시기도 했고, 그래서 아까 그 늑막염 앓고 나서 몸 많이 안 좋으시기 때문에 한의원 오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자마자 되어가지고 제가 꼭 한번 한의학 치료, 한의원 치료 받아보시라고 그렇게 말씀도 드렸고요.
부천 FC 원정 응원단 헤르메스 아주 응원을 격렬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성남 원정 경기니까 많은 분들이 오진 않았는데 응원은 잘하시네요. 하지만 우리는 까치 그 조형물 쫙 올라올 때 그 또 이 포스가 또 대단하죠. 부천 FC는 여기 성남 FC, 부천 FC 벤치가 딱 있는데 그 보니까 부천 FC 1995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예전엔 다른 기업 구단이었는데 SK 기업 구단이었는데 그 구단이 제주도로 갔대요. 그 다음에 부천 시민들이 풋볼 클럽을 만들고 나서 부천의 축구팀은 1995부터 다시 시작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뒤에 숫자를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어이씨, 손을 밀었어. 대놓고 밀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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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움. 성남. 성남. 제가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이게 한의사가 되고 나서 태권도 국가대표팀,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말고 동남아시안 국가대표팀, 그 당시 2013년도에 동남아시안 태권도 국가대표팀 팀닥터 의료지원으로 미얀마에 갔는데 미얀마에 모인 동남아시아의 태권도 국가대표팀의 감독분들이 다 한국인인 거예요. 그래서 서로 국가는 다르지만 모여가지고 같이 원팀으로 부상당한 선수들의 마사지도 해두고 춤도 놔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시안 게임 때도 그때 인천에서 아시안 게임 했을 때 그때도 그 동남아시아 태권도 팀의 또 전체 부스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의료 지원을 나갔었고요. 저희 한의사들이 스포츠 한의학회라는 걸 만들어서 선수들의 그 부상 관리나 경기력 향상을 위한 관리, 도핑 테스트에 저촉되지 않으면서 한약을 복용하는 방법들을, 노하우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한약을 복용하는 거에 대해서 아직 오해가 좀 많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선수들을 모아놓고 강의도 할 생각이고요. 성남 시민분들 주말에 경기할 때 여기 탄천 종합 경기장으로 오세요. 오셔가지고 덥지만 땀 확 내고 샤워 한번 하고 우리 이 성남 FC를 응원을 해줘야 그 응원의 힘을 얻어서 더 힘도 내고 뭔가 경기력도 향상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선수, 스태프, 직원분들 유전자 체질 검사를 해서 식치에 좋은 것들에 대한 거를 설명을 해주긴 할 건데, 제 바람이 있다면 선수들이 앞서서 우리 선수들을 직접적으로 그 곁에서 관리해 주시는 트레이너분이 먼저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먼저 받고, 아, 이게 한의학적인 개념으로 체질이 이러한 의미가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좋아진다라는 것이 우리 관리해 주는 트레이너분들에게 먼저 설득이 되고 안내가 되고 이해가 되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지금은 쓰이지 않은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전통의학이 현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해를 시키고 그들이 납득이 가도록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무수히 많이 해봐도 참 어려운 작업이에요. 근데 제가 20년 넘게 해본 결과 충분히 의미가 있는데 이게 이제 설명하고 설득하고 이해시키기가 힘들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더 노력해야죠.
그대로 경기 마무리.
네.
오늘 25라운드 경기 부천이 성남 원정 경기에서 1대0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또 지켜갑니다.
우리 선수들 끝나고 인사하고 있어요. 뭐 졌지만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 더운 날. 잘했어요. 제가 성남에 있는 동안에는 저는 계속 성남FC를 후원하고 응원할 거예요. 이상하게 오늘 <laughs> 협약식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우리 아들들 같고 내 조카들 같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저도 성남FC를 응원하고, 경기가 있다면 제가 출장만 가지 않으면 경기가 있을 때마다 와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시민 여러분 꼭 오세요. 꼭, 꼭 응원 오세요. 화이팅!